고3부터 시작되는 등교가 전 학년으로 이어져 다시 학교에서 학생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방역이 생활화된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각 지자체에서는 현장 점검과 행정지도 외에도 각 지자체 상황에 맞는 추가적인 방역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인천, 대구 등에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좁은 공간 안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밀접하게 접촉할 가능성이 높은 점을 고려하여 버스나 지하철 내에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선별진료소로 직접 찾아와 검사를 받는 데 어려움이 있는 무자격 체류자를 포함한 외국인 근로자와 노숙인 등을 대상으로 5월 18일부터 이동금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무료 검사뿐 아니라 건강상담과 방역물품도 제공하여 이들을 방역관리망 내로 편입시켜 관리함과 동시에 각자가 방역 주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인천시는 6월 1일부터 인천문화예술회관, 청라국제도서관 등 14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QR코드를 활용한 방문자 방역관리 시스템을 시범 도입하여 방문자 관리를 철저히 할 계획입니다. 시범사업 과정에서 드러난 미비점을 보완하여 복지시설 등 고위험 집단시설까지 확대하여 적용할 예정입니다. 한편 충청남도에서는 5월 16일부터 감염 취약계층이 이용하는 요양원, 요양병원, 노인주간보호센터, 정신병원을 대상으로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실시하고 매일 방역수칙 이행 여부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생활방역 시행일로부터 코로나19 감염위기 상황 종료 시까지 생활방역대책본부를 구성하여 추진 상황과 주요 대책을 매주 1회 이상 논의할 계획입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 이행을 위한 지자체와 방역당국의 다양한 시도와 노력이 국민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현장에서의 적용 노력에 힘입어 평범한 일상으로의 복귀라는 목적지로 향하는 데 분명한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3 학생들의 등교를 시작으로 예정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각자의 영역에서 손 씻기와 기침예절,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주기적인 환기와 소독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이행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밀폐도, 밀집도 등의 위험 지표를 기준으로 시설별 위험도를 종합평가하여 위험도에 따라 관리 수준을 달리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고위험 시설에 대해서도 시설 유형별로 핵심 수칙을 각각 마련하고 그 핵심 지칙이 잘 이행될 수 있도록 행정조치 등 강제성을 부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 방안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법률상 업종과 실질적인 운영 형태를 모두 고려하여 대상 시설의 범위를 설정하고 구분해야 하는 등 쟁점들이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 오늘 16시에 제4차 생활방역위원회에서 관계 전문가들과 함께 논의할 예정입니다. 생활방역위원회의 논의 내용을 바탕으로 관련 부처와 함께 협의하여 5월 내에 고위험 시설의 핵심 방역 수칙 및 실효성 제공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박능후 장관은 <clears throat> 기조연설에서 코로나19 이후 변경된 환경에서 일상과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하다고 호소하면서 각국의 방역 조치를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과학자, 의사, 기업인 등 필수 인력의 이동을 허용하고 코로나19 관련 각종 정보를 투명하고 신속하게 공유하며 세계보건기구 주도하에 백신 치료제 개발 성과가 모든 사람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충분한 수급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책 의지를 모아야 한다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19시부터 재개될 총회에서는 한국이 2020년부터 2023년까지 활동하는 34개 세계보건기구 집행이사국으로 확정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세계보건기구 집행이사국으로서 코로나19가 초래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우리나라의 경험을 국제사회와 적극 공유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한국이 방역, 보건 분야의 국제적 리더십을 확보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짐에 따라 하절기에 선별진료소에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근무하는 의료진들의 어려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선별진료소의 에어컨 설치와 운영 시 비말 확산을 방지하고 감염 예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바람의 방향, 필터 장착 등의 내용을 규정한 운영 지침을 마련하여 5월 18일 안내하였습니다. 아울러 감염 확산 수준에 따라 체계적으로 선별진료소가 운영될 수 있도록 각 지자체별로 선별진료소 설치 운영 계획을 미리 수립하여 대비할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clears throat> 하절기에는 이제 레벨 D 방호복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 상당히 이제 활동을 하기가 제한적인 그런 이제 상황들이 발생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일단 그 개인 방호구와 관련되는 부분들은 원칙대로 일단 착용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특히 이제 실내에서 방호복을 입고 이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이제 어려운, 에어컨이 없이는 수행을 하기가 어려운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에어컨에 이제 헤파 필터는 반드시 장착하도록 하고 역류 장비 댐프 장착 같은 조금 안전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들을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풍 방향과 관련되어서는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의료진에서 환자 방향으로 일방향 송풍되도록 이제 조치하는 그런 내용을 지침에 담았고요. 그다음에 송풍 방향을 이제 최대한 위쪽으로 해서 바람이 비말에 닿는 부분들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현재 이제 지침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지침에 기반해서 각 선별진료소의 어떤 환경에 맞추어서 여름철에 선별진료가 원활하게 수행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지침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병원 같은 경우는 더더욱 이러한 어떤 자체적인 방역 조치가 강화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면회객에 대한 철저한 어떤 관리, 명부 작성, 관리, 발열 체크 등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고, 종사자들에 대한, 의료인들에 대한 부분들도 철저하게 저희들은 지금 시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19의 특성상 무증상 상태에서 일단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 가장 큰 이제 특성이 의료기관뿐만 아니라 모든 시설에서의 어떤 관리를 상당히 어렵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의료기관 내에서 이러한 무증상에 따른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의료기관 내에서 철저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어떤 방역 조치들이 같이 이루어진다면 의료기관 내에서의 확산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의료기관이 코로나19로부터 완전한 안전지대인 것은 절대 아닙니다. 따라서 의료기관마다 각자의 어떤 특별한 노력들을 수행을 하고 있고 또한 여러 가지 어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